위건강 걱정할 시간에 꾸지뽕 먹어야 하는 이유, 지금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지식 인벤토리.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장 쉽게 발병하는 질환은 단연코 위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에 자주 노출되는 어른들은 물론 시험 스트레스에 노출된 학생들까지 위건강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하는 것인데요. 만약 제때 치료한다고 하더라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재발하는 탓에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하지만 위 건강 문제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이가 나타났으니 이게 바로 꾸지뽕입니다. 꾸지뽕이 도대체 뭐냐? 난 처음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꾸지뽕은 열매, 나무 줄기까지 모두 식용, 약용이 가능한 다용도 수목으로서 최근 많은 사람들에게 입소문을 타며 건강식품으로도 아주 인기가 높은 식물입니다. 그렇다면 꾸지뽕나무의 효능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꾸지뽕나무의 효능으로는 당뇨, 고혈압 등 성인병 질환 등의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고 있으며 최근 꾸지뽕에 대한 다양한 연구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간암, 폐암, 암세포를 억제하는 것은 물론 위염 및 위궤양 예방 효과 또한 육안적, 물리적 실험과 항산화 효과 및 염증 억제 효과 등으로 확인되었다는 사실. 꾸지뽕, 칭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시겠죠? 위산역류, 속쓰림, 위통, 소화불량 등 위에 관련된 건강 문제를 전반적으로 케어해준다고 하니 여러분의 소중한 위를 위해 위 걱정할 시간에 꾸지뽕 하세요. 꾸지뿅.